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많은 유다인이 마르타와 마리아를 그 오빠 일 때문에 위로하러 와 있었다. 마르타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그냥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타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주님께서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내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마르타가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타가 대답하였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우리는 마르타, 마리아 그리고 라자로 성인의 기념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지 복음서 안의 등장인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또 친구라고 부르신 사랑과 믿음, 또 봉사와 묵상, 그리고 부활의 희망을 상징하는 인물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살았던 베타니아의 집은 예수님께서 종종 또 공생활 가운데 쉼의 공간으로서 방문하신 곳이고 또 사랑과 신뢰, 친교가 오간 신앙의 공동체의 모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마르타가 예수님을 향해 달려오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오빠 라자로의 죽음을 마주한 마르타는 슬픔 속에서도 또한 믿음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이라는 말에는 인간적인 아쉬움과 동시에 주님께 대한 또한 신뢰를 담아 표현한 것이라고 묵상하게 됩니다. 지금도 하느님께서 주님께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들어주실 줄 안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닌 고통과 상실이라는 그 깊은 슬픔과 또한 실존의 자리에서 하느님을 향한 성숙한 신앙의 고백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마르타의 봉사를 여인으로 기억합니다. 그는 또 주님 가운데, 주님을 집에 모신 가운데 바쁘게 또 많은 일을 걱정하고 염려했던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에서 그녀는 신앙의 고백자의 모습을 또한 보여줍니다. 처음에 바쁘고 분주했던 모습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좋은 몫을 선택해야 한다 했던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변화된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과정을 그녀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은 또한 우리의 신앙의 전체를 통틀어 또 완벽한 신앙 고백 중 하나로 보여줍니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기치 못한 죽음과 상실, 슬픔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마르타처럼 그 자리에서 예, 주님, 저는 아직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로 된 메시아심을 믿기에 그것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이런 응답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신앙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성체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또한 이웃을 향한 우리의 작은 봉사의 실천 안에서 단련되고 자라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복음은 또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조용히 비추어 줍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들었지만 마리아는 집에 그대로 앉아 있습니다. 이 한 구절 짧지만 마리아의 깊은 내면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외적으로는 아무런 행동을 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 슬픔과 또한 기도, 기다림이 녹아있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우리는 분주하게 또한 주님을 마주했던 마르타의 모습과 주님의 발치 앞에 앉아 또한 그 말씀을 듣던 마리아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마리아는 고통의 순간에도 말씀 앞에 머무는 영혼의 모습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멈추고 또한 침묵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머무는 마리아의 그 자세를 또한 갖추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재촉하고 끊임없이 분주함 속에 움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참된 자유로움과 기쁨, 생명은 늘 먼저 주님 앞에 머무는 그 발치 가운데 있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10분이라도 조용히 성경의 말씀을 떠올리고 또 성체 앞에 나아가 머무는 습관을 우리는 지녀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영혼은 회복이 됩니다. 분주함 속에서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았던 다시금 삶의 뿌리가 어디에 기반을 두어야 되는지를 알게 되고 또 그 가운데서 힘을 얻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라자로는 우리들의 삶의 부활의 희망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사람이 온 세상을 얻어도 자신의 영혼을 구령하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다시 한번 우리는 기억하며 우리들의 삶 가운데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삶, 부활을 약속하신 주님의 그 힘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살아가게 됩니다. 매일의 삶은 부활입니다. 하루 눈을 뜨며 성호를 그으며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이 하루의 새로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동안 저의 심장, 또 맥박, 숨 쉬는 거, 그 모든 것들이 주님께 찬미와 영광이 되며 하루를 마치는 가운데 또 기쁘게 눈을 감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늘 청할 수 있어야 됩니다. 라자로, 그는 누구보다도 강력한 또한 삶의 증언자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이였습니다. 또한 죽음을 통과하여 부활을 체험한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라자로의 무덤 앞에서 흘리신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인간의 고통 앞에 얼마나 함께 깊이 참여하시는지 또 얼마나 함께 아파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눈물은 우리가 외로이 아파할 때 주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우시며 함께 살아가신다는 증거입니다. 라자로는 최종적 부활을 향한 전조이자 우리의 삶의 공동체 안에 이미 시작된 하느님의 생명의 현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사랑 안에 머무는 공동체, 신앙의 가족 안에서도 죽음도 고통도 절망도 부활의 빛을 결코 막아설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 성인 마르타의 섬김과 또 마리아의 경청, 라자로의 부활의 삶을 또한 예수님과 함께 관계 맺고 있는지 묵상하게 됩니다. 이 세 모습은 결국 다 우리들의 삶의 신앙의 공동체 안에 깃들여져야 할 모습입니다. 마르타처럼 또한 어떨 때는 주님 가운데 분주한 봉사의 삶으로 섬길 수도 있고 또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발 아래 머무는 경청의 삶으로 우리들의 신앙의 근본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더불어서 이런 관상과 활동의 삶 가운데 우리는 궁극적으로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결국 세 사람이 함께한 이 베타니아의 집은 우리가 지향해야 할 교회의 모습이고 우리의 성가정의 이상입니다. 그곳에는 눈물이 있고 또한 고백이 있고 기다림이 있으며 결국 부활의 기쁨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본당도 또 이 공동체도 베타니아처럼 되기를 청합시다.
서로 섬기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슬퍼하고 기도하며 결국 함께 부활의 희망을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앞에서 우리 자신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있는가? 내 안에는 마르타의 섬김이 있는가? 마리아의 경청이 있는가? 라자로의 부활의 희망이 내 안에 살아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도 이 성인의 삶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봉사의 손길 하나, 조용한 기도의 시간, 누군가에게 생명의 희망이 되어주는 작은 말 한마디 안에서 가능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복음을 통해 예, 주님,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로서 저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실 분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복된 은총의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희가 마르타처럼 믿음으로 고백하고 마리아처럼 말씀 앞에 머무르며 라자로처럼 부활의 희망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